할렐루야. 오늘은 창세기 십육 장 일 절로 십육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지만 가나안에 거한 지 십 년이 지나도록 아브라함에겐 자녀가 생기지 않았습니다. 십 년이면 강산도 변하는데 아무런 변화가 없자 아브라함 가정에 위기가 찾아옵니다. 기다림에 지친 사래는 자신의 여종 하갈을 통해 대를 잇고자 하는 인간적인 방법을 아브라함에게 제안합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못하고 인간적인 방법을 썼을 때 어떤 문제가 생기는지, 그리고 그 실패의 자리에서도 하나님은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래의 제안은 당시 관습으로는 합리적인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믿음의 선택은 아니었습니다. 아브라함도 아내의 말을 듣고 동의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야 할 가장이 아내의 말에 휘둘려 버린 것입니다. 그 결과 가정의 평화가 깨져버렸습니다. 임신한 하갈은 여주인을 멸시하고 사래는 모욕감에 하갈을 학대합니다. 아브라함은 그 사이에서 방관자가 되어버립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인도를 따라 살지 않으면 이렇게 서로 불행해지는 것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때까지 인내하는 것입니다. 지름길로 가려다가 더 먼 길로 돌아가게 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견디다 못한 하갈은 광야로 도망칩니다. 임신한 몸으로 정처 없이 도망가는 여종의 신세, 얼마나 처량해 보입니까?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집을 떠난 이방 여인 하갈을 찾아가십니다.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하나님은 하갈의 이름을 불러주십니다. 그리고 위로하시며 다시 주인에게 돌아가 복종하라고 권면하십니다. 하갈의 후손인 이스마엘에 대한 번성도 약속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실수로 빚어진 결과물까지도 감찰하시고 돌보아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갈은 거기서 하나님을 만난 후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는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시라. 그리고 그 샘의 이름을 브엘라 헤로이라고 짓습니다. 하갈은 자신이 버림받았다고 생각했지만 하나님은 하갈의 고통과 신음까지 다 보고 계셨습니다. 비록 약속의 자손은 아니었지만 하나님은 생명을 귀하게 여기시고 살 길을 열어주셨던 것입니다. 우리는 조급함 때문에 실수를 저지릅니다. 내 뜻대로 일을 처리하다가 관계가 꼬이고 고통을 겪기도 합니다. 그러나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실수의 현장에도 찾아오십니다.
엘 로이, 바로 나를 살펴주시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모두의 아픔과 눈물을 다 알고 계십니다. 꼬인 실타래를 푸는 방법은 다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는 것뿐임을 기억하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로 돌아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귀한 하루의 삶을 살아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의 기도 제목입니다. 조급한 마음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때를 신뢰하며 끝까지 인내할 수 있도록 우리의 고통과 형편을 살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꼬인 관계와 문제들이 주님 안에서 해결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못하고 나의 생각과 방법대로 행하였던 어리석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조급함이 낳은 갈등과 상처들로 아파하는 심령들을 위로하여 주옵소서. 광야에서 울고 있던 하갈을 찾아가 만나주신 살피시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삶도 세밀하게 살피고 계심을 믿습니다. 실수하고 넘어진 자리에도 다시 일으켜 세우시는 주님의 자리에 의탁하며 다시 일어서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